여러분, 저는 지금 노량진역이고요. 노량진 수산시장에 회를 먹으러 왔는데 저의 추억이 여기 있네요. 이거 메가스터디 건물이거든요. 칠 년 전에 제가 여기서 고, 여기서 단과반 수업을 들었었는데 저기 밑에 롯데리아가 아직도 있고 동생이 또 생각나는데 동생도 저기 지에스 이십오 시 간 게 생각이 난대요.
칠 년. 롯데리아 갔어.
노량진, 저에게는 뭐 추억이 담긴 곳이죠. 그렇게 싫지는 않아요. 처음에는 되게
어, 여기 다시 오니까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아.
지금 그 골목으로 가야 돼. 길거리 음식 파는 골목으로 가야 되는데.
이런, 이런 곳이 없고 막.
짜잔, 노수시에 도착했습니다. 노량진 수산시장. 노수시. 아, 막 바다 냄새 나요. 이거 맞나? 맞네요. 여기로 들어가는 거 맞네요. 판매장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일 층 판매, 이 층 판매. 저희 예약하고 왔는데 어플로. 짜잔. 짠짜라란 짠 짠짠. 노량진 수산물 도매시장. 오. 전라상회가 어디예요? 전라상회. 네.
전라상해? 구시장.
저 잘못 왔어요. 저기는 신, 신시장이고 저희가 예약한 곳은 구시장에 있대요. 노량진. 아, 난 구시장이 좋네. 구시장이. 저런 게 진짜 약간 수산시장 느낌이지. 전라상회가 어딨죠? 여기로 가야 되나? 여기 간판에 몇 호인지 써있는데 고급 삼십사 호랬으니까 여기로 가면 있을 겁니다. 어, 여기다. 전라상회. 저희가 여기서 시켰어요. 전라상회. 안녕하세요. 네네, 예약 아까 전에. 네.
그리고 식당은 어디로 가냐면 가면 신건물 보여요.
네네, 신건물 가.
남산문 쭉 들어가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이 층 올라가서 또 왼쪽.
네. 여기 옆에 이렇게 상차려 주는 곳들이 쭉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해운대 식당을 간, 어, 저기 있다, 해운대. 해운대를 가는 이유는 할인 받기 위해서. 상차림비가 다른데 너무 비싸고 매운탕 해주는 것도 비싸서 할인해주는 해운대로 가려고 합니다. 예약해야 되는 건가? 사람 너무 많은데?
기다려야 돼요? 여기 두 명.
두 명이요.
들어가도 되나? 저 캐리 어떡하지? 시끌벅적 오졌다리. 너무 시끄러워요. 시끄러워서 먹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삼만 오천 원짜리예요. 여러 가지가 모여있는 모듬회를 시켰고요. 가장 무난하니까. 차림은 간단하게, 진짜 간단하게 일 인 삼천 원씩. 그리고 어플 이용 시 매운탕이 만 원이 아닌 팔천 원에 매운탕을 해주십니다. 매운탕 꺼리를 드리면. 오, 되게 오동통해요. 씹는 맛이 오동통통통해요. 원래 그냥 횟집은 되게 얇은데 여긴 진짜 두껍고 그래서 씹는 맛이 있어요. 매화수, 매화수. 정중하게 따라보거라. 오, 맛있는 냄새. 야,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짠해야지. 아. 들어가서 자몽이 보고 품위 있는 그냥 한 판 딱 때려주면은.
고마워요. 네.
저 매화수 한 병만 더. 여러분, 짠! <laughs> 아재, 아재, 아재 좀. 매운탕, 맛있는 노래 노래 부르고 이제 뒤에 계셨어요. <laughs> 매운탕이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아, 매워서 진짜 세다니까. 이거 도수 몇 도지? 십사.
십사?
십사 도. 은근 맛있는데 세요 이게. 오징어 지리고
헐, 나 술 먹으면 안 되잖아.
미쳤나.
여러분, 저 발치해가지고 술 먹으면 안 되는데 술 먹어버렸어요. 어떡해요?
군대 안 가려고 발치했어요. 짠. 요새는 이렇게 크리스피 도넛 배달이래요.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요렇게 샷이 따라왔어요.
아메리카노 시키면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키면은 이렇게 따로따로 와요.
깜짝 놀랐어요. 이거 미지근해가지고.
그럽니다. 이렇게 오리지널 glazed 네 개, 뉴욕 치즈케이크, 그리고 이거 뭐 로아커 무슨 새로 나온 거래요.
녹은 줄. 로아커 도넛.
여러분, 저 지금 차를 운전하는 게 아니라 배를 모는 것 같아요. 아니, 어제 오늘 비가 왜 이렇게 많이 내리냐며. 아, 진짜 미치겠어요. 수중전이요. 막 바퀴가 물에서 막 철렁철렁 하는 게 느껴져요. 이럴 땐 역시 저속운전이 답 아니겠어요? 최대한 천천히 달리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짜증나는 게, 오늘도 그런 게 비가 진짜 내릴 때는 미친 듯이 내리고 또 해가 짱짱할 때는 짱짱하고, 아니 이건 무슨 또라이도 아니고, 아, 변덕이 죽을 듯이 하는 것 같아요. 거의 날씨 이제 한국 날씨 동남아 기후를 따라가는 듯한 느낌? 스콜성으로 막 비가 내리니까 옷도 다 젖고, 여름 이전에는 가뭄이 너무 심해서 문제가 됐었는데 또 요새는 이제 가을로 들어서니까 뭐 홍수가 날 지경으로 막 퍼부으니까, 아니 중간이 없어. 중간이. 중간만 하면 될 텐데 왜 이렇게 탑을 하려고. 저는 개인적으로 비 내리는 날씨를 엄청 좋아하진 않거든요. 가끔씩 내리면 좋지. 가끔씩 내리면은 그 비 내리는 분위기에서만 할 수 있는 것들을 할 수 있으니까, 뭐 정말로 제가 영상 올린 것처럼 비 내리는 날에 뭐 파전이나 김치전이나 뭐 부침개 막걸리를 먹는다든지, 혹은 이제 비가 내릴 때 어울리는 영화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영화를 뭐 그런 날씨에 감상한다거나 그럴 때 하루 정도는 좋지. 이게 몇 날 며칠을 이렇게 내리니까는 기분만 우울해지고, 막 비도 안 내리는데 구름은 잔뜩 껴있고, 그러면 기분이 진짜 너무 우울해요. 특히 출근할 때. 가뜩이나 아침에 힘없는데 막 구름 껴 있으면은 왠지 또 비가 내리니까 뼈가 아파. <laughs> 뼈가 아프고 막 근육도 많이 뭉치는 것 같고 약간, 그리고 습, 습하잖아요. 습덥 진짜 날씨 최악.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러 날 내리는 이런 비 내리는 날씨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요즘 너무 이러니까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와이퍼 속도 보세요. 와이퍼라고 하는 거 맞죠? 와이프, 닦다. 거기에 어, 닦아주는 기계를 표현하는 이알을 붙여야 되는데 와이프의 마지막 자가 이니까 알만 붙여주면 와이퍼. 맞겠지? 나 또 이거 무식 티내는 거 아님? 모를 때는 찾아봐야지. 맞네요. 자동차 와이퍼. 맞습니다, 여러분. 모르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모르는 걸 계속 모르는 게 부끄러운 거지. 이렇게 찾아보면 부끄러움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식은 채워나가는 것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이번 주에는 주말에는 비가 안 내린다고 내일부터, 내일 금요일부터는 이제 차차 개고 이번에 이제 서울에 가면은 좀 제대로 놀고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토요일 날에는 서울에 가서 강남 쪽? 강남 쪽이나 그런 데로 가가지고 맛있는 거를 먹고, 어, 저녁에 친구 집으로 이동을 해서 다음 날에는 아마 뭐 판교 백화점이나 그런 데를 갈 것 같아요. 음, 주말에는 웬만하면 좀 쉬어야 평일날에 체력이 남아있긴 한데 저에겐 지금 노는 게 더 중요해서 여기서 더 늙어버리면은 체력이 정말 나, 남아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젊을 때 후끈하게 놀아야 됩니다, 여러분. 꼭 노는 게 뭐 클럽을 간다 뭐 그런 것이 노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 얼굴 자주 보고 담소 많이 나누고 그런 것이 이제 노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냥 저에게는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예, 굉장히 노는 것이기 때문에. 네네. 제가 나중에 뭐 동물병원 인턴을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때는 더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친구들 보면은 시간이 없어요. 놀고 싶어도 시간이 안 돼서 못 놀아요.